자, 이번에 대구에서 구매 대행할 그랜저 에이치지입니다. 초기형 모델인데 등급이 로얄 등급입니다. 가장 높은 등급의 차량이고요. 장착할 수 있는 추가 옵션을 다 때려 넣었습니다. 파노라마 썬루프, 그 다음에 이백십만 원 상당의 내비게이션, 순정 내비게이션까지 넣었고요. 마지막으로 에이에스씨씨라고 하죠. Adaptive Smart Cruise Control까지 장착된 차량입니다. 시운전을 쭉 해보니까 차량이 뭔가 좀 야들야들해요. 관리도 좀 잘 되어 있는 것 같고 하체에 잡소리도 안 올라오는데 수리를 어느 정도 받은 것 같습니다. 시운전 끝나고 카센터에 입고해서 하체를 볼 건데, 시운전 했을 때 한 가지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뭐냐면 바로 에이에스씨씨가 작동을 안 했습니다. 원래 이 에이에스씨씨라는 기능 자체가 앞차랑 간격을 유지하면서 따라가다가 앞차가 멈추면 내 차도 멈추고 앞차가 출발하면 내 차도 출발하는 그런 좋은 기능인데요. 이번 차량은 앞차는 느끼고 있는 것 같은데 속도를 못 읽어요. 그래서 카센터 가서 점검을 해보니까 고장 코드가 떴습니다. 와, 진짜, 어, 시운전 안 했으면, 특히 크루즈 컨트롤을 작동 안 해봤으면 알지 못했던 고장인데 진짜 잘한 것 같죠? <laughs> 뒤에 휠 센서가 나가서 속도를 전달을 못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그거 주문해놨고, 그거 주문하면서 수리까지 완벽하게 되는지 확인해서 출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머지 운전 중에 엔진 미션 뭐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좋습니다. 핸들의 alignment가 약간 안 맞거든요. 그 alignment는 나중에 타이어 교체하실 때 맞추시면 저렴한 비용으로 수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어, 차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안녕하세요. 차파는최부장입니다. 오늘도 저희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 놓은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구매 대행하러 왔습니다. 옆에 있는 그랜저 에이치지 차량이고요. 여기는 대구에 있는 엠월드라는 중고차 매매 단지입니다. 저는 부산에 있는 딜러고요. 자, 구매 대행 신청해 주신 저희 구독자님께서 처음에 천만 원대 그랜저 에이치지, 그러니까 천만 원대 삼 점 영 그랜저 에이치지를 원하셨습니다. 옵션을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으셨는데 추천을 드리다 보니까 제가 욕심이 나서 로얄 등급까지 왔습니다. 로얄 등급이 어떤 등급이냐면, 어, 그랜저 에이치지 삼 점 영에는 프라임 등급, 프리미엄 등급, 노블 등급, 로얄 등급 이렇게 네 등급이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높은 등급이고요. 신차 가격이 삼천구백만 원 출발입니다. 이 차량은 추가 옵션이 잔뜩 들어가, 그러니까 넣을 수 있는 추가 옵션을 다 때려 넣은 차량이라서 신차 출고 금액이 사천사백만 원 정도 됩니다. 파노라마 썬루프부터 이백이십만 원 상당의 순정 내비게이션, 전방 카메라까지 있는 순정 내비게이션 장착하셨고, 가장 좋은 옵션이 에이에스씨씨라고 Adaptive Smart Cruise Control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앞차량 간격 유지해서 따라가는 그런 정속주행 장치죠. 자, 차량 소개부터 간단하게 시켜드리고 하체 점검 바로 출발해 볼게요. 자, 이번에 구매 대행할 그랜저 에이치지 삼 점 영 로얄 등급 차량입니다. 이천십이 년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가 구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외판 부위 교환이 없는 무사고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판매되는 금액도 구백구십만 원입니다. 천만 원을 간당간당하게 안 넘기는 선에서 가장 높은 등급의 차량을 추천드렸습니다. 제가 한 여섯 대 정도 추천드렸는데 어, 유일하게 로얄 등급 차량이 이 한 대밖에 없었고요. 팔만 킬로미터에서 구만 킬로미터대 노블 등급의 차량이 있었습니다. 이 차량을 선택하게 된 가장 큰 이유가 옵션 때문입니다. 신차 금액이 사천사백만 원으로 가장 높은 차량이었지만 감가되는 금액이 굉장히 많았죠. 한 등급 낮은 노블 등급과 비슷하게 판매가 되고 있었습니다. 당연히 이 차를 선택 안 할 이유가 없죠. 차량 상태로 확인하기 위해서 카센터로 바로 이동해 볼게요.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구매 대행할 그랜저 HG 차량이고요. 로얄 등급입니다. 하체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가장 뒤쪽에 있는 머플러인데 머플러 바깥쪽에 얇은 부식이 있는데요. 전혀 신경 쓸 거 없습니다. 뒤에 브레이크 라이닝은 절반 정도 보시면 됩니다. 뒤에 쇼바 터지는 거 없고 각종 arm들이나 lower arm도 어, 크랙이 없네요. 어, 뒤에는 가장 잘 많이 나가는 assist arm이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 볼까요? 자, 반대쪽에도 assist arm이 교체가 되어 있고요. 차고 높이 조절 센서 있는 거 보니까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뒷펜더는 교환이 없고요. 자, 뒤에 리어 패널까지 해서 뒤쪽에 사고 흔적은 없어 보입니다. 자, 앞으로 가보면 부식이 없는 차량이고 왼버 부식도 없습니다. 아, 앞쪽에 lower arm이 교체되어 있고요. 아, lower arm 따라서 뒤쪽으로 가면 링크가 교체되어 있습니다. stabilizer 링크고요. 아, 조인트 새는 데 없고 쇼바도 괜찮습니다. 전체적으로 하체의 부품이 몇 개 교체되어 있는 게 보입니다. 반대쪽에 lower arm도 교체되어 있고, 자, 마찬가지 링크도 교체되어 있습니다. 교체한 지 얼마 안 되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보면 lower arm이랑 링크, 뒤쪽에 assist arm 이렇게 해서 부싱 종류는 제법 교체를 하셨어요. 프론트 케이스를 한번 수리를 하신 것 같아요. 누유 때문에 지금 실리콘이 약간 더 빨라져 있죠. 프론트 케이스의 누유를 수리하신 것 같아요. 지금 이 흔적들은 그 전에 발생했던 흔적들인 것 같고요. 그 옆에 보시면 엔진 헤드 쪽에도 누유 없습니다. 자, 위쪽에 올라가서 벨트 상태를 보면 되는데 벨트도 아마 교체가 되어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이제 십만 킬로미터 다 돼가는 차량이고요. 어, 예상보다는 제법 교체가 잘 되어 있고 어, 크게 문제가 없는 차량 같습니다. 자, 앞쪽에 자, 라디에이터 쪽에 꼽혀있는 하부 냉각 호스인데 요 호스 쪽에도 냉각수 누출이 없어 보입니다. 어, 전반적으로 차량이 굉장히 깨끗해 보이네요. 자, 앞에 타이어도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것 같고요. 앞쪽 브레이크 라이닝도 절반 정도, 그러니까 한 이만 킬로미터, 삼만 킬로미터 정도 더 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타이 로드도 지금 유격 없이 빡빡하게 잘 꼽혀 있습니다. 자, 올라가 볼게요. 자, 그랜저 HG 삼 점 영입니다. 우선 엔진룸의 소모품 상태부터 보면 엔진이 이렇게 딱 들어가 있죠. 브이식스입니다. 앞에 삼 기통, 뒤에 삼 기통 이렇게 돼 있고요. 어, 하체에서 확인했던 것처럼 바깥 벨트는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밑에 auto tensioner도 같이 교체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바깥 벨트 세트는 교체되어 있는데 워터 펌프가 교체가 안 돼 있어요. 아직 워터 펌프에 문제가 없기 때문에 같이 교체를 안 하신 것 같고요.
자, 위쪽에 보시면 코일이 한 개 교체되어 있네요. 나머지 코일들은 교체가 안 되어 있고 앞쪽에 일 번 코일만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자, 위에 서지 탱크 가스켓에서 약간 오일이 나오고 있는데 오일이 아니고 유증기가 이제 약간 액화되면서 나오는 모습인데 이건 지금 당장 교체하실 필요는 없거든요. 혹시 서지 탱크를 드러내는 작업을 하실 때 그때 가스켓만 같이 교체하시면 됩니다. 이 정도는 그냥 놔두셔도 됩니다. 자, 나머지 오일류 보시면 지금 부동액은 색깔 굉장히 좋고요. 부동액 교체하신 지 얼마 안 되신 것 같아요. 아마 벨트 교체하시면서 부동액도 같이 교체했고 보조 탱크에도 어, 양이 충분히 들어 있습니다. 자, 엔진오일 교체한 지는 이제 천 킬로미터도 안 되신 것 같아요. 앞으로 오천 킬로미터 정도 타시고 엔진오일 교체하시면 되고, 브레이크 라이닝 상태가 괜찮았죠. 그래서 브레이크 오일도 양도 모두 충분합니다. 아직 교체 주기는 아닙니다. 자, 엔진오일도 주기적으로 잘 교체하신 것 같고요. 어, 앞에 뒤에 오씨브이 밸브에도 누유가 없습니다. 앞쪽에 오씨브이 밸브, 뒤쪽 오씨브이 밸브에도 누유가 없는 차량입니다. 어, 엔진 마운트는 교체하신 것 같진 않은데 마운트도 약간 올라와 있고요. 어, 고무가 경화돼서 내려앉은 흔적 없습니다. 어. 자, 마지막으로 배터리가 이천이십 년 칠월 달에 만들어진 배터리이기 때문에 한 일 년 반 정도 사용하신 것 같아요. 배터리는. 배터리 수명도 괜찮은 것 같고, 어, 나머지는 위쪽에서 확인할 수 있는 거는, 어, 교체가 꾸준히 잘 돼 있고 십만 킬로미터 정도 된 차량인데 바깥 벨트도 교체가 돼 있다. 그래서 앞으로 한 오만 킬로미터, 육만 킬로미터까지는 뭐 큰 수리비가 안 될 것 같고 소모품만 교체하셔서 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구매 대행할 그랜저 에이치지입니다. 어, 눈에 약간 띄는 게 이색 현상인데 이게 색상이 하이퍼 실버 색상이거든요. 밝은 은색 차량인데 지금 약간 어두운 모습과 밝은 모습 이렇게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아마 휀더 쪽에 도색이 한번 들어갔던 모양입니다. 자, 전반적으로 봐서는 크게 차이는 안 나는데 제 눈에만 아마 눈에 약간 띄는 정도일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 펜더에 도색이 한번 들어갔고요. 전반적으로 차량 상태는 깔끔합니다. 오, 휠이 크롬 휠이 들어가네요. 어, 로얄 등급에는 크롬 휠이 들어가는 것 같고 타이어 공기압 시스템이 티피엠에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뒤에 타이어가 교체 주기가 다 됐고 앞에 타이어는 아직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뒤쪽 타이어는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빨리 닳는 게 아니라서 약간의 휠기스 몇 개가 있고요. 아, 자, 일반 트렁크네요. 사천사백만 원이면 전동 트렁크 한번 넣어줄 만한데요. 자, 트렁크 안쪽에도 사고 흔적 없고요. 어, 물이 찼던 흔적도 없습니다. 고-, 어, 곰팡이나 아니면, 어, 녹슨 부위도 없고요. 아, 뒷펜더 쪽이나 쭉 넣어보시면 이게 진흙이 찼던 흔적이 보이는 차량도 있거든요. 어, 이 차는 깨끗합니다. 어, 사고 흔적도 없고 진흙이 차서 물에 잠겼던 차량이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운전석 쪽인데 차량은 뭐 크게 문제되는 거 없고요. 외관도 깔끔합니다. 자, 여기 이런데 약간 기스 같은 거 있는데 눈에 잘 안 띄죠. 아, 플라스틱 부분이라서 그대로 놔두신 것 같아요. 자, 실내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그랜저 에이치지도 실내에 고질병이 몇 가지 있습니다. 이런 도어 손잡이에 긁힘이 좀 많이 발생하는 거, 그리고 핸들 까짐 어, 여지없이 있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센터 스피커가 잘 나가는데 센터 스피커가 나가면 후방 센서나 전방 센서의 소리가 안 들립니다. 자, 뒤쪽에 어, 이런 것도, 이런 거는 부품이 이렇게 팔거든요. 한번 사셔가지고 보기 싫으시면 교체를 하시면 됩니다. 플라스틱 부품이라서 금액은 싼데 공임이 한 이, 삼만 원 정도 들 거예요. 자, 뒷유리 수동 커튼도 작동 잘 되고요. 어, 뒤에 가죽 시트 깨끗합니다. 가죽 시트부터 볼까요? 어. 자, 앞좌석 가죽 시트도 떼지거나 터진 부분 없고요. 조수석은 더 깔끔하죠. 자, 센터 콘솔 박스 가죽이나 아니면 대시보드 가죽도 어, 나쁘지 않습니다. 자, 노블 등급에만 있는 옵션이 뭐냐면 요 안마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허벅지 부분에 길이가 늘어나는 익스텐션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다는 거죠. 자, 전동 핸들이 장착되어 있고요. 전동 핸들, 어, 아래 위로 스무스하게 작동 잘 됩니다. 자, 전방 카메라 버튼인데 전방 카메라 한번 확인해 볼까요? 어, 전방 카메라 깨끗하게 잘 나오고요. 후방 카메라가 오케이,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옵니다. 자, 핸들 가죽이 약간씩 벗겨져 있는데 요거는 참고로 하시고요. 핸들 가죽 커버를 씌우시면 되는데 씌우게 되면 이 열선 핸들이 안 들어오기 때문에 요거는 고민을 좀 해보십시오. 자, 모젠 내비게이션 이백이십만 원짜리 순정 내비게이션이고요. 자, Adaptive Smart Cruise Control 장착되어 있습니다. 근데 작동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부품을 주문해 놨습니다. 아마 부품 교체하시면 작동이 잘 될 것 같고요. 주행거리가 구만 구천이백사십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자, 센터 fascia에는 내비게이션, 어, 터치 잘 되고요. 아래쪽에 프로토 에어컨과 음, 블랙 하이 글로시로 마감이 된 차량이고요. 버튼이 빠진 게 하나도 없습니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오토 홀드 전자 파킹, 옆으로 가면 뒷유리 전동 커튼, 전방 센서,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장착이 다 돼 있습니다. 자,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돼 있고요. 블랙박스까지 돼 있고요. 자, 썬루프를 제가 작동시켜 봤는데 썬루프가 열리는 건 항상 잘 열려요. 근데 문제는 닫히는 거죠. 닫힐 때 이렇게 버벅거리면서 닫힙니다. 그래서 요것도 수리를 주문해 놨습니다. 자, 선블라인드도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어, 어디 하나 우는 데가 없죠. 어, 깔끔하고요. 이 차량은 담배빵이 없습니다. 담배 냄새도 안 나고 에어컨도 잘 나오는데 이런 스웨이드 재질의, 어, 천장 마감재가 있으면 담배빵 한번 나면은 굉장히 보기 싫고 복원도 안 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스웨이드 재질 안에서는 담배를 피지 않도록 하시면 <laughs> 구입하는 딜러가 굉장히 좋겠죠. 자, 이렇게 됐고 판매 금액이 지금 천오십만 원에 판매는 중인데 구백구십만 원에 실제 거래가 될 것 같고요. 어, 나머지는 괜찮습니다. 옵션 굉장히 좋고요. 실내도 깨끗하고 외관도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이제 십 년 된 차량이고 주행거리 십만 킬로미터. 이제 총평하고 마무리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그랜저 HG 구매 대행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구매 대행을 해주신 저희 구독자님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 드리고요. 자, 십 년 지난 차량이고 십만 킬로미터 다 돼간 차량입니다. 십만 킬로미터 정도 탄 중고차를 구입하기가 굉장히 꺼려지신 분이 많은데, 웬만하면 십만 킬로미터 이전에 중고차를 사라, 아니면 십만 킬로미터 훌쩍 넘어서 좀 더 저렴한 차량을 사라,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제가 와서 확인하는 이유가 십만 킬로미터대 얼만큼의 정비 비용이 들어갈지를 확인하러 왔습니다. 근데 이 차량은 십만 킬로미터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정비 비용이 하나도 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심지어 엔진 오일까지 다 교체되어 있기 때문에 미션 오일만 한번 확인하시고 미션 오일 교체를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정도 정비를 해 놓으셨으면 미션 오일 당연히 교체가 돼 있을 것 같고요. 바깥 벨트나 아니면 텐션 베어링 이런 벨트 세트까지 다 교체가 돼 있습니다. 자, 타이어는 어떻냐? 타이어 상태도 괜찮고요. 뒷타이어가 좀 닳았는데 뒷타이어는 앞으로만 굴러가기 때문에 좀 오래 더 탈 것 같아요. 한 만 킬로미터 이상 탈 것 같기 때문에 앞 타이어를 주시해서 앞뒤 타이어 교체를 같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보면 이번 차량은 옵션이 굉장히 좋았고요. 신차 금액도 높았던 차량입니다. 근데 한 등급 낮은 노블 등급과 비슷한 금액에 판매가 되고 있었습니다. 소모품 손댈 거 없고 실내 깨끗했고 외장 부분도 깔끔했기 때문에 이 정도 중고차라 하면 천만 원대에 충분히 구입해도 괜찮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자, 차파는최부장의 구매 대행을 여기서 마무리 드리고요. 혹시 궁금한 차량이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제가 꼼꼼하게 점검해서 점검된 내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차파는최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